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레초코예요.
짜증나네.
레초코예요. 네, 레초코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한번 탈출맵 천공의 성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블럭 파괴도, 침대 있으니까 세이브 걱정도, 갈수록 점프 어려워진다 이응, 보너스 상자 이응, 시작 지점. 네. 자, 보너스 상자 아템 종류, bedrock, 케이크, 작업대, 다이아몬드 블록, all 아이템 세트. 오케이, go. 벌써 깼네. 님, 내 것도 만들어주지 않아. 스발.
필요 없는 거 줄게.
돌곡괭이 줘.
둘 다 줄게. 비켜.
그냥 다이아 블록 하나만 주면 돼. 곡괭이 만들게.
저리 가.
다이아 블록 하나 캐주라 말이야. 아! 아, 누나 나 이상해. 누나 이거 봐봐.
좀.
아, 하지마. 아, 하지마.
야,
아, 아니, 뭔가 이상해. 아니, 나무 곡괭이는 필요 없다고. 나, 아, 스바.
뭐? 뭔 말?
<laughs> 아니, 스발.
뭔 말?
아!
뭔 말?
잠깐만. 잠만.
뭔가 이상해.
따따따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따따. <laughs> 네, 여러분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여기 있는 이 다이아몬드 블록 같은 거는 저희가 설치한 거고, 이 탈출맵에 있지 않아요. 예, 있지. 아, 진짜 터치 올리 개빡치네. 백신진호. 아, 스발! 아! 자동으로 움직여! 아, 오른쪽으로 움직인다. 아!
이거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막 왔다 갔다 하면 풀리던데.
아! 됐다. 아, 내 답을! 아, 나 두 개밖에 없다고, 스발 남겨도.
누나고 해도 지랄이야.
아, 스발!
누나.
아! 아, 개빡쳐서 어떻게
위에 있잖아!
마크 존나 못해먹겠어.
아, 그럼 해먹지 말든가. 위에 있는데 지랄이야, 얘.
아이고, 씨발. 아이, 뭐야, 왜 아, 진짜. 아, 왜 세 개만 남겨줘. 아, 거기다 키패드 이렇게 찐빠네. 아, 씨발.
주지마.
뭐야.
어디 갔어?
너무 웃기게 키고 있었어.
니 곡괭이? 난 철이 없네.
아, 5개밖에 없네.
까!
님 석탄 케어.
예.
횃불 만들어야지.
그러네.
아,
크로네.
오늘 노가다 하고 바로 천공의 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이.
하, 첫 번째.
화면 좀 닦아요. 왜 이렇게 더럽게 살아.
닦아도 계속 그래. 원래 닦는 걸로 문제가 되는 게 아니거든. 습진 있어가지고. 습진은 뭔지 아세요?
그럼 손을 닦아요.
아, 설거지하다가 손이 찐빠됐어. 아.
네가 언제 설거지를 그렇게.
니보다 많이 했어. 아니, 아니야. 요즘엔 니비도 많이 하지. 아, 왜 먹어, 내 거.
먹었어 내가?
응.
그럼 비켜. 아.
쓰레기암.
개새끼야.
<laughs> 아씨, 씨발. 씨발. 쓰레기도 투척. 다이아블록 먹어.
나 지금 이거 내가 쓰고 있는 건데.
Thank you very much.
맛있네. 어머 젠장.
<laughs> 머싸를 냈지.
이거 태워 먹자.
내가 머싸 팬이야. 님은 머싸 팬 아니야. 아, 스발.
안 물어봤어.
아무렇다, 여다야.
나 잘 몰라. 하도 세대 들은 거지.
나그쳐라. 아니야, 여러분들. 악어 유튜브 구독하기 추천!
갑자기 변신해서 놀랬네. 아, 뭐야.
약간 광고, 나 광고뿔이었지, 약간. 광고. 존나 광고 같았어, 씨발.
안 물어봤어.
내가 생각해도 광고 같았어. 익명.
어머, 진짜 알았니?
닥쳐요.
뭐라고?
<laughs> 저희 누나십니다. 친누나예요. 개집바 같이. 아, 나, 스발. 아! 아니, 나 순간 오류로 내가 점프한 줄 알았어. 누가 딱 때렸는데. <laughs> 아하, 씨, 오우씨, 아.
저 죄송하지만 전 물어보지 않았습니다만.
잠깐만요. 3만 들어서 흑해요. 블록 써야지.
어우, 젠장.
몰라, 이 세계는, 뭐야, 내가 왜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 이 세계는
저 나무가 없는데.
조작 개쩔지, 훗. 조작의 신, 이 너무 많잖아요. 일직선으로 봐야지.
나무 원목 두 개 다 그거밖에 없는데. 이거 뭐야.
오씨. 와!
내 길이 뚫려버렸다.
와, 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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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출 이상. 이거는 괭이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추가됐어요. 저도 처음에는 이거 개쩔었는데.
아, 씨발놈.
전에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일직선 돌아와야지. 갔다 올게요. 빠염.
저기 죄송하지만 다시 한번 물어보지 않았다만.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잖아.
어? 어?
됐다.
일직선 다시 뜁시다.
아니, 싫어요. 이 정도로 노가다면 됐어요. 벌써 방송이 6분 채웠단 말이에요.
알았어.
아, 한 개만 더 캐야지.
단 한 개만.
50개? 50개 됐다. 50개 딱 됐어. 응, 가자.
지는 많으니까 상관없지.
가자, 다그쳐라.
아, 어지?
아싸, <laughs> 개쩔어. <laughs> 점프했는데 딱 들었어, 씨발.
안 물어봤어.
요다야?
아니, 괴물아.
스발.
아, 웹툰 본 것 때문에 그 잘생긴 얼굴이. 이씨.
졸라 일단 잠이나 자, 씨발.
뭐? 아니, 난 잘생기라 말하는 게 아니라. 안다?
아, 잘생이?
아니야?
아, 악어에서 보셨어요?
뭔 잘생긴, 그게 뭐야? 아니, 웹툰 같다, 이 새끼야.
스발. 일단 주무세요.
너무 잘생겨.
거기서 주무시면 됩니다.
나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주무시라고. 스발. 아, 종가 이상해. 스발. 아, 일단 잘게.
이 마누라요?
자야겠어. 자고 있어요. 보너스 상자 악한 봤다. 오, 나이스.
아, 젠장!
왜요?
아, 나 안 해.
보너스 상자 이거 bedrock이나 케이크 같은 거 있어요.
안 해.
이게 한마디로 개찌레기, bedrock 쓸데없는 필요 없는 거.
그럼 냅둬.
케이크 3개 있다. 하나 남겨둠. 레벨 2. 두 칸 간격 점프. 하지만 필요 없지. 우리에겐 뭐? 흙이 있으니까. 하하하. 점프해볼까? 아니야, 그러다 여기서 망하면 큰일이야. 그쵸, 여러분들? 사실 여기서 내 구독자 별로 되지도 않는데. <laughs> 몇 명이었지? 네, 이제 4명인데? 구독자가?
나 다이아가. 오, 많아졌네.
뭐래? 응.
그러고 난 처음에 몇 명, 아, 0명이겠구나.
아스발.
제발 비켜줄래요?
아, 미안해요.
이거 캐갖고 얻으면 되지.
도대체 지금 4명일걸?
빠비.
정말.
빰빰빰빰빰빰빰빰 응?
커.
이러면 되잖아.
다그치거라.
님 진짜 닭을 치거라.
아니, 일직선으로 가지 말라고. 알았어, 일직선으로 가자.
기반함?
기반한 그거 블록이야, 블록. 아이템.
두 개 뺐어.
챙겨야지. 3개 챙김.
배고파.
아, 어쩌지, 배고파. 아! 스발.
니마, 앞에 올라가서
이응.
왜 이렇게, 뭐? 너 방금 뭐라 그랬니?
이응.
나 이제 이거 없는데. 어? 뭐지? 뭐.
아, 스발!
지리는데?
키패드 존나 이상해. 아, 살려주세요.
이게 돼요?
네, 키패드요. 아, 스발 나가졌다, 씨발.
엄마 젠장.
아, 미안해요, 젠장. 들어와요.
빠라바빰.
맞아, 떨어져.
와, 존나. 아, 씨발. 아. 아하하하하. 아하하하. 미안해요. 여기서 어떡하지?
방금 죽을 뻔한 거 알아요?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진짜 터질 뻔했어요. 이 노답 새끼가.
<laughs> 약간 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 씨발, 흙이 없다. 어떡하지?
나도 없는데.
같이 올라가자.
죽을 뻔했다. 우하우하.
아후, 아후. 씨발, 나에게 기반함이 있어.
안 물어봤어.
전설의 기반함.
아, 깜짝이야. 바로 와서 뭐 놀랐네.
응? 너 그냥 가.
다이아몬드 블럭이라도 한번 해볼까?
아, 존나 치고 싶어요. 비켜봐요. 존나 치고 싶어요. 지금 내가 여기 컴퓨터라면은 각오하고 개쳤어, 씨발.
뭐라고?
아, 미안해.
나 너 각오하고 죽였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무 우리는 누구 있고 그랬어요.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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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하다고요. 아, 블럭을 캐자, 그냥. 아!
왜?
씨발, 님 들어올 때 내 걸려. 아, 진짜, 예.
죄송하지만 저도 렉 걸려가지고 지금 방금 올라간 거 전부 없어졌거든요?
노답이네. 노답이네.
이거 뭐냐? 아, 진짜 이거 뭐야?
님 흙 캐서 올라갈게요.
아, 젠장.
와이.
내 흙.
졸라. 뭐냐? 아, 스발, 뭐하는 거요? <laughs> 아, 스발.
방금 좀 나도 내 생각에 좀 빡칠만하네. 빠라밤.
샤라랄라랄랄라랄라. 철블록. 님 철블록. 나의 철블록이 있지?
다이아몬드 블록을 한번 쌓고 올라가 볼 거야.
스발, 안 돼, 같이 가! 아, 존나 왜 기반 쓰냐고, 씨발. 나 못 올라가게. 존나 개수작 부르구만.
응? 개수작?
멍멍. 해봐, 멍멍 해봐. <laughs> 죄송해요. 헛! 좀. 왕.
젠장 나지
작업대 얻었다. 아, 나 씨발, 저기. 아, 괜찮아. 어?
석탄 블록 좀 쓸게.
아, 나 석탄 안 갖고 왔다, 씨발.
어머나.
아니, 같이 가자고요!
님 아까 나 보고 갔잖아. 잠깐 따기 하나 둘 셋. 너무 아까워. 잘 보죠.
아니야, 여기는.
괜찮아 설치해.
나 다시 내려갈래.
뭐?
나 존나 개처럼 노가다를 뛰고 오겠어.
다녀와.
여러분들 1편은 노가다로 끝내야 되겠네요.
너무 아깝게 쇼.
젠장.
자, 자원들이 좀 아깝지만 천천히 떨어집시다.
근데 님 바보야?
왜요?
이거를 하면 되잖아. 이걸 부시면 되잖아.
캐면 되긴. 아니, 그거로 캐도 바닥이 뚫리잖아, 스발. <laughs> 그럼 다음 먼저라고.
다시 메꿔.
일꾼 블럭이 바닥나잖아. 뭔 멍해 같은 소리야. 님이 더 바보 같은데.
그럼 다시 부셔. 다시 메꿔. 다시 부셔. 다시 메꿔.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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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너 지금 필요 없다. 아, 내 생일 케이크 먹어야지. 아, 스발. 정말 또 발각을 하네.
젠장.
아, 씨발.
지랄 발광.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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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아.